야, 이게 지금 세렝게티 사파리 투어인데, 에, 응고롱고로 들어와가지고 응고롱고 롯지입니다. 자, 삼십팔 호고요. 여러분 롯지 되게 궁금하시죠? 여기는 엄청나게 지금 럭셔리한 롯지입니다. 네. 자, 여기 들어가게 되면, 아, 침실이 있고요. 야, 야, <laughs> 여기 응고롱고로 분지인데 이거 엄청납니다. 지금 높이가 여기가 지금 해발 이천이거든요. 어, 지금 이 둘레 분화구인데 이게 아마 세계에서 가장 큰 분화구일 겁니다. 깊이는 육백 미터, 육백 정도 되고요. 야, 대단하네요. <laughs> 자, 최고의 럭셔리한 롯지인데 이게 사성급보다 훨씬 낫네요. 네, 여기, 네, 테이블 놓는 공간이고, 자, 여기는, 예, 라카룸이고, 자, 자, 화장실입니다. 최고의 숙소네요. 아프리카 탄자니아, 아, 세렝게티 응고롱고로, 어, 분지에 와 있습니다. 롯지 지금 테라스에 찍는, 어, 응고롱고로 분지인데요. 이 분지는 지금 고도 높이는 이천 미터입니다. 깊이는 육백 미터 정도 되고요. 안에 지금 호수가 있죠. 이 분지 안에 살고 있는 우리 그 야생의 동물들 빅 파이브, 사자 표범, 코끼리, 예, 코뿔소, 그다음 버팔로. 예, 여기가 코뿔소가 귀하죠. 개체수가 한 이십일 마리 정도밖에 안 된다니까.
야, 그냥 감동적이네요. 세상에 이런 감동은 처음입니다. 와우, 멋집니다. 야, 이 해발 이천 미터의 깊이 육백 미터 응고롱고로 분지입니다. 이 완전 야생의 보고죠, 보고. 일, 이천으로 되어 있는 롯지네요. 야, 진짜 여기 세렝게티 이 박 삼 일 사파리 투어에 응고롱고에 있는, 어, 롯지에 왔는데, 아, 정말 럭셔리하네, 식사도. 와, 대단하네. Hi, hi. 일 박 하면서 먹는 식사인데요. 오, 이거 대단합니다. 어제 저녁 같은 그런 데인 줄 알았어, 또. <laughs>
아니, 책자에는요, 이렇게
완전 우리 글램핑 <laughs> 현장인 줄 알았더만은. 와, 세상에.